쑥부쟁이는 국화과에 속하는 여러해살이 풀로 우리나라 산야에 약간 습기 있는 곳에 자생합니다. 키는 35에서 50cm 남짓 자라고 긴 잎자루에 타원형 잎모양을 하고 잎 끝 테두리를 보면 거친 톱니가 있습니다. 7에서 10월경 가지 끝부분에 한두 개씩 보라색 꽃이 달리며 열매는 10월에서 11월에 영글지요. 쑥부쟁이 먹는 법을 살펴볼까요? 대체로 어린 순을 데쳐 나물 무침으로 먹는데요. 사포닌을 많이 함유하고 있고 쓰기 때문에 비벼서 거품 내고 찬물에 얼마간 담궈뒀다가 무침해 먹습니다. 또 생것을 콩가루에 묻혀 된장국에 넣거나 튀김으로 먹습니다. 김밥, 유부초밥 만들 때 시금치 대용으로 넣거나 삶아 갈아서 밀가루 반죽에 섞어 수제비, 칼국수를 해먹어도 되지요. 삶아 건조해 묵나물로 만들거나 쑥부쟁이 나물밥으로 즐깁니다. 한편 쑥부쟁이 꽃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꽃을 찐 후 건조해 꽃차를 만들어 마실 수 있습니다. 쑥부쟁이는 풀 전체를 산백국이라 해 약으로 사용하는데요. 약으로 쓸 때는 여름에서 가을까지 뿌리까지 풀 전체를 캐서 생것으로 이용하거나 햇볕에 건조합니다. 성질은 서늘하고 맛은 쓰고 맵습니다. 풍을 없애고 열을 내리며 독을 풀고 담을 없애며 기침을 그치게 하는 효험이 있습니다. 풍열에 의한 감기, 편도선염, 기관지염, 정창, 즉 멍울져 좀처럼 풀어지지 않는 종기, 종독, 즉 심한 종기, 뱀에 물린 데, 벌에 쏘인 데를 낫게 합니다. 하루 20에서 40g을 달여 먹거나 즙내 마십니다. 외용할 땐 짓지어 환부에 바릅니다. 풀 전체에는 캠퍼롤, 케르세틴, 람노사이드 등의 플라보노이드 화합물과 사포닌 종류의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노란 색깔의 플라본 색소인 캠퍼롤과 케르세틴은 아주 강한 항산화 효과를 가졌습니다. 항암, 기침, 천식을 억제하는 효험이 좋은 것으로 유명하지요. 잎과 줄기에는 대체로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뿌리에는 담을 없애는 데 효험이 있는 스테로이드형 사포닌이 대체로 들어있습니다.